치매 환자가 존엄사법에 취약할 수 있는 그 위험성이 다분히 갖고 있는데, 치매 환자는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을 같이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래서 법안이 제시한 말기 환자, 즉 암, 만성 폐쇄성 폐질환, 간경화증 외에도 심각한 만성 질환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이를테면 이제 대퇴골 골절이라든지 심한 퇴행성 관절염, 뇌졸중, 중증 심장질환 등 여러 가지 중증 질환이 같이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 중증 치매 환자한테서 폐렴이나 뇌졸중, 심근경색증, 위출혈 등 급성 중증 질환이 같이 이제 병발될 가능성이 높은데, 이런 중증 치매 환자한테 이런 급성기 질환이 생길 경우 치료 포기를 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이성적 감각적 기능의 약화와 일상생활의 수행 능력이 결함이 있는 이런 환자들한테는 이 적극적인 치료를 받을 권리가 무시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. 그래서 연명의료 중단의 의사결정 능력 결여로 보호자에 의해서 오도될 가능성이 이제 높은 것으로 파악됩니다.